얘는 뭐 엔진도 넉넉해, 공간도 넉넉해, 사귀고 싶은 <laughs> 남자 느낌?
I'm a little too into you. Got my head over my shoes, but I like it, I like it. I'm a little too into you. Got me up over the moon, but I like it, I like it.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arSawyoung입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바로 포르쉐의 효자 모델이죠. 카이엔, 그 중에서도 가장 센 고성능 GTS입니다. 차를 딱 탑승하려고 보니까 키가 보통이 아니죠, 여러분? 고추 하나를 잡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실제로 포르쉐의 카이엔은 고추라는 뜻이에요. 고추의 한 종류 중에 까이엔이라는 고추가 있습니다. 프랑스 쪽의 지역에서 나오는 고추라고 하는데, 실제로 그런 spicy한 맛, 매운맛을 이 차가 갖고 있다라고 해서 SUV에 카이엔이란 이름을 붙이게 된 거죠. 포르쉐에서 그렇게 매운 이름을 차명으로 넣을 법했습니다. 왜냐면 처음에 카이엔이 등장했을 때 사실 야, 이거 말이 안 된다, 포르쉐가 무슨 SUV냐, 마치 페라리가 푸로산게 같은 차량을 처음 만들었을 때 미친 거 아니냐 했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잘 팔리거든요. 똑같습니다. 카이엔도 어떻게 보면 911을 아 이제 넉넉하게 막 자체도 높여가지고 SUV로 타도 되지 라고 첫 그 시작에 욕도 많이 먹고 변절자라면서 등 돌리는 분들도 꽤 많이 생기고 하지만 지금은 명실상부 포르쉐를 먹여 살리는 모델 중에 하나가 됐죠. 차를 일단 딱 타보면요, 여기 지금 제주도예요, 여러분. 왜 이 차가 효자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그냥 타는 순간 느껴집니다. 일단 시동을 걸 때부터 일단 이 엔진 소리가 아주 감성 있게 막 하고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엔진이 예열되면서 한번 배기 사운드 같이 쫙 돌고요. 그러고 나서 시작을 딱 했습니다. 주행을 하면서 보니까 엑셀 페달을 조금씩 밟을 때마다 부릉부릉부릉한 저음의 또 엔진 배기 사운드가 같이 엮어지면서 운전자를 기분 좋게 해요. 솔직히 포르쉐를 가장 재밌게 타는 방법 중에 하나가 순수한 이 내연기관으로서 이런 GTS로 탈 때 그 맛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언제든 탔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이 아예 안 드는 조합, 바로 그게 지금 카이엔 GTS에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8단 자동 변속기가 물려 있는데 변속 반응도 꽤 부드럽고요. 뭐 울컥거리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 그리고 가속을 했을 때 반응이 생각보다 사실 조금 굼뜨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정도의 육중한 사이즈의 SUV를 움직이면서 바로 딱 가속 페달 밟았을 때 이게 앞으로 치고 나갔으면 좋겠는데 방금 전에 제가 급가속을 했을 때 6000rpm 이상을 갑자기 도달했어요. 그러니까 힘을 완전히 2000rpm 정도의 이 회전수에서 응축시키고 있다가 가속 페달을 깊게 넣는 순간 계속 머물러 있거든요. 머물러 있다가 정말 1, 2, 3, 한 3초 정도 내외 사이에서 팍 치고 갑니다. 그 호랑이가 팍 앞으로 치고 나가듯이 세게 한번 탁 치는 순간이 와요. 그때 응축된 힘이 폭발되면서 아, 잘 나간다, 이런 감탄을 할 수밖에 없는 차입니다. 이게 약간 도심 주행할 때는 조금 별로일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내가 주행을 하다가 내가 엑셀 페달을 밟는 힘만큼 차가 선형적으로 힘을 내어주는 게 아니라 힘을 응축하는 일종의 delay 기간이 발생하잖아요. 이게 사실 약간 포르쉐의 다른 라인업 차종들을 타다가 타면, 혹은 전기차 타이칸 같은 차를 타다가 타면 되게 이질적이에요. 그 특유의 약간 터보 lag 현상처럼. 근데 그것보다는 느낌도 살짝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정말 속도가 밀린다는 느낌보다는 응축하고 모아뒀다가 폭발하는 느낌 되게 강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나는 바꾸고 싶다, 아, 나는 GTS 정말 끝까지 그냥 바로바로 뽑아내서 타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모드를 바꿔주시면 돼요. 이 카이엔 GTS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바꿀 수 있거든요. 여기 steering wheel에 보시면 3스포크 타입의 steering wheel에서 우측 아래쪽에 드라이브 모드 요걸 다이얼을 돌리시면 됩니다. 자, 스포츠 플러스로 하는 순간 엉덩이 쪽으로 잔잔잔잔잔잔 잔잔잔잔잔잔 하는 이 살짝의 떨림이 더 느껴져요. 약간 디젤을 타는 것 같은 느낌이 갑자기 좀 돼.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엔진이 계속 계속 뭔가 예열하고 있는 듯한 그 느낌이 많이 올라옵니다. 솔직히 지금 저는 이 차량 색상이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곳 제주도에서 달리는 정말 수많은 차량들이 바다를 끼고 숲을 끼고 이 자연 사이에서 달릴 때 가장 예쁘게 눈에 띄거든요. 이런 빨간 레드 컬러로 인해서 이렇게 심장으로 좀 올라오는 역동감이 있어요. 운전자에게까지 주행할 때도 완전히 전해지려면 말씀드린 것처럼 드라이브 모드를 똑똑하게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살짝 엑셀 페달을 바로 올려도 나 이건 뭐야? 소리 무슨 일이야? 보세요. 와, 이거 팝콘이 터지는데? 매력적인 팝콘이 아래쪽에 깔리면서 터지는 SUV? 저도 정말 오랜만에 타거든요. 사운드 질감이 아주 묵직하고요. 중후한 매력이 있어요. 가볍거나 까랑까랑하지 않습니다. 뭐 슈퍼 스포츠카에서 느낄 법한 막 끼 까랑까랑까랑 막 이런 소리는 전혀 아닌데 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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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낮은 정말 저음의 배기 사운드가 아래쪽에 깔리면서 엑셀 페달을 밟을 때마다 엔진 회전수가 오름과 동시에 사운드를 바로바로 배출시켜요. 배기 사운드가 진짜 찐이다. 전혀 인공적이지 않고요. 너무 내추럴하면서 너무 듣기 좋은, 사운드 너무 좋아. 야, 진짜 2.6톤 가까이 되는 이렇게 큰 무거운 차를 SUV를 끌면서 이거 사운드 이거 맞아? 막 이 생각 들거든요. 아, 근데 너무 차의 반응이 제가 상상하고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훨씬 더 재밌네요. 이 4.4리터의 bi-turbo 엔진이 또 주는 넉넉한 여유로운 감각을 느끼면서 지금 제주의 길을 계속 달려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직진하는 구간에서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딱 바꾸는 순간 솔직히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응축하는 힘 있잖아요. 완전히 사라집니다. 바로 올리는 대로 바로 거의 나가고요. 완전 저속 상태에서 더 오래 끌었다가 엑셀 페달을 밟으면 응축하는 힘은 여전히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까 한 3초 내외였다면 지금은 1초 내외로 더 단축이 돼요. 그러면서 앞으로 밀고 나가는 그 힘의 크기는 더 커져요. 이거 스포츠 플러스로 탔을 때 사운드며 이 팔기통의 이 엔진 회전 질감이며 가장 매력적인 GTS의 잠재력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엔진 회전음을 제외하면 풍절음, 또 노면의 소음 이런 것들이 차체 안쪽으로 많이 들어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주행을 할 때 오로지 좀 운전에만 집중을 하게 되는 매력이 있네요. 카이엔 GTS에는 지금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가 있거든요.
I was a ghost, I was alone.
부메스터의 엄청난 팬이 아니다가 제가 페라리의 푸로산게에 들어간 부메스터를 듣고 아, 부메스터도 엄청난 프리미엄이구나 이거를 느꼈었거든요. 근데 포르쉐에 들어간 부메스터도 일전에 한번 제가 911 GTS를 타면서 한번 들어본 적이 있었던 것 같고요. 역시 사운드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소름 돋아! 감격적이야! 이거는 아니긴 해요. 어떻게 좋냐? 우리가 운동을 많이 하면은 몸에 근육이 생기잖아. 근데 사운드에도 근육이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부메스터는 잔 근육과 그 근육에서 파생된 잔 힘줄 있죠. 그게 선명하게 드러나. 사운드가 그런 사운드예요. 아주 미세한 작은 음역대의 파동까지 깊은 레이어로 표현을 해주거든요. 일반 좀 저렴이 스피커 느낌은 아니고요, 당연히.
고성능 스피커 느낌이 드는데 감성은 사실 조금 부족해. 여기서 더 감성적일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진짜 모두를 울릴 것 같거든요. 근데 그렇진 않아요. 약간 투박한 잔근육 이런 것들을 선명하게 오디오로 표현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클래식이나 아니면 EDM 이런 사운드보다는 좀 더 다양한 화음이 섞인 음악들 이런 거 들으실 때 아주 진가를 드러낼 수 있을 오디오로 보입니다. 저는 까이엔의 포지션이 어쨌든 이 SUV 실용성을 가장 담보로 하는 이제 차종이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스포티하게 잘 때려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주행감이 맛이 있어, 맛이. 내가 원할 때는 속도를 막 이렇게 와우! 세게도 내. 그리고 코너를 돌 때도 엄청 민첩하게 따라붙어. 근데 내가 여유롭게 타고 싶어. 그럼 바로 그냥 노멀 모드에서 편안하게 타시면 되고요. 여전히 8기통의 매력적인 사운드는 살짝살짝씩 귀에 걸리면서, 그러다가 내가 오프로드를 또 간다? 오프로드 모드를 바로 누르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하체가 단단하게 느껴지는데? 하지만 active air suspension 때문인지 지금 방금 방지턱을 넘었는데 아주 넘는지 안 넘는지도 모르게 넘었어요. 오프로드 모드를 할 때는 사실 가속 페달에 발을 올려서 여러분이 속도를 세게 내시려고 해도 차가 응축하는 그 힘마저도 좀 빼버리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저속, 그러니까 속도를 올릴 때 가속 페달 밟았을 때가 아니라 저속, 중속 사이에서 적은 속도에서 큰 힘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강한 토크로 차를 끌어내는 그런 느낌이 더 강해집니다. 그러니 예를 들어 뭐 진흙 구간을 지나 아니면 자갈길을 지나 이럴 때는 이렇게 저속 구간에서의 강한 토크로 끌고 나가기 때문에 아주 수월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도대체 매력이 몇 가지인 거야. 모드별로 느낌도 지금 다 다르고 맛이 있어, 맛이. 제가 아는 분이 카이엔을 시승을 하러 딱 간 거예요. 되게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시승을 해보고 본인이 시동을 걸고 주행을 하니까 이 카이엔을 안 살 수가 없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카이엔은 도로에서 여러분이 보는 거 그냥 저 포르쉐고 멋있는 차지, 그냥 SUV인데도 그냥 잘 팔리는 차지. 야, 타보면 이렇게 갈 수 있는 진짜 정통 SUV 있나? 진짜 이걸 물어보게 돼요. 아, 근데 생각해보면 포르쉐의 모든 라인업이 좀 다 그런 것 같아가지고 지금 말씀드리면서 약간 자신감을 잃긴 했는데 정말 카이엔도 대체제가 없네요. 이 주행감을 딱 대체할 만한 모델을 찾기가 힘들다. 일단 국산차 중에서는 어차피 주행감, 승차감 다 전혀 연결되는 구석이 없고요. 정말 외계인 맞구나 얘네 이런 말 들 만큼 정말 traction이며 밸런스며 완성도가 높다고 느껴집니다. 자, 이런 차에 조금 비견할 만한 SUV, 조금 다른 느낌이지만 X5나 X7을 아주 하드하게 탔을 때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평시 주행할 때는 또 완전 느낌 다르거든. 그때는 또 그냥 포르쉐 같아. 파나메라 타는 느낌도 있어. 살짝 핸들을 좀 꺾어야 되는 순간에서도 이 차량은 빛을 발합니다. 특히 완전한 코너링 구간에서는 더 눈에 띄거든요. 이 차량 자체에 negative camber 구조가 좀 적용이 됐어요. 그러니까 앞바퀴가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파고드는 형태인 거예요. 자, 보통 이렇게 큰 SUV를 우리가 막 코너를 돌려서 꺾어. 그러면 어떻겠어요? 타이어가 한쪽으로만 이렇게 살짝 닿으면서 모서리 쪽을 밟고 이렇게 좀 지나가게 되잖아요. 거동에 있어서도 이런 롤을 좀 피할 수 없을 것이고요. 뭐 약간 understeer도 나올 수 있을 것이고, negative camber가 되면 얘가 안쪽으로 구조적으로 탁 들어와 있잖아요, 바퀴가. 그래서 코너를 돌았을 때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는 상태에서 타이어의 면적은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서 오히려 접지 면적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운전자 입장에선 일단 타이어가 꽉 물고 가는 그립감이 더 높다고 느끼겠죠. 그러니까 이 카이엔 GTS는 코너를 돌 때, 야, 이 말도 안 돼. 이 육중한 애를 이렇게 흔들림 없이 돌린다고? 이런 느낌이 계속 나와요. 솔직히 와, 이게 코너 도는 거 봐. 와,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 봐, 여러분. 이렇게 파고드는 SUV가 있을까? 아니, 코너를 도는데 그 코너 각쪽으로 진짜 파고들거든요? 근데 차는 안 흔들려. 와, 이게 정말 다르군요. 이렇게 타다가 또 내가 힘 빼면 그냥 우리 애기들 재우는 그런 차로도 타실 수 있겠어요. 브레이킹도 야, 이렇게 세게 달리다가 브레이킹을 했을 때 브레이크가 아주 예민한 감도로 멈춰서는 차량은 아닙니다. 아주 하드하지도 않고요. 적당히 스무스한 딱 그 정도여서 차량을 컨트롤하기가 생각보다 쉬워요. 아, 정말 카이엔 GTS는 타보기 전보다 타고 나서가 호감도가 진짜 말도 못하게 더 올라가는 차량이군요. 솔직히 우리가 뭐 포르쉐는 911이 아이콘이고, 뭐 혹은 정말 낭만과 청춘과 감성으로 타는 뭐 박스터 같은 저의 현실 드림 카이기도 한 그런 차종들도 있지만, 내가 레저 좋아한다? 막 스키 장비, 뭐 보드 장비 실어야 된다, 아니면 캠핑 좋아한다, 이런 분들은 뭐 포르쉐 안에서 사실 선택지도 딱히 없잖아요. 마칸도 좁을 거거든. 그런 분들은 무조건 카이엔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실질적으로 카이엔 GTS의 기가 막힌 승차감을 너무나 넉넉하고 여유로운 이 실용감이 딱 서포트를 해주니까 잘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다. 진짜 대체하기 좀 힘들다고 느낄 정도로 꽤나 매력적인 카이엔 GTS의 실제 이 여유 공간, 실용성, 이 넉넉함도 한번 직접 제가 차량을 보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신나게 카이엔 GTS를 타고 내렸습니다. 탁 시동을 걸 때 이거 봐. 이 소리, 내가 이 소리가 여러분 들리실까 모르겠어. 이 소리를 너무 들려드리고 싶었거든요. 시동을 걸 때부터 포효하는 느낌이 남다르다. 뭐 이렇게 계기판 당연히 널찍하게 드러나 있고 앞쪽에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가운데 나눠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패널이 이루어져 있고 안쪽에만 분할된 화면으로 가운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보실 수 있고 이 조수석에 앉은 승객들도 따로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즐길 수 있도록 분할되어서 나와 있습니다. 가운데 아주 전통적인 내연기관 특유의 T자형의 이런 대시보드와 center fascia 볼 수 있는데 이런 게 좀 다부진 어떤 강인한 형상이 느껴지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는 터치 패널도 있으면서 다이얼과 물리 버튼까지 같이 좀 결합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차량을 딱 탔을 때부터 아이 강하다 이렇게 느꼈던 게 뭐 이런 시트겠죠. GTS이기 때문에 자수로 이렇게 엠블럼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색상도 봐봐. 이 블랙과 레드의 이 강렬한 조화를 보고 차량의 외관을 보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블랙의 뒤에로 라인부터 시작해서 도어 캐치, 휠 아치는 블랙 색상인데 바디 컬러는 아주 독특한 레드 컬러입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조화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이런 게 핵심이지. 지금 제가 좀 많이 달렸더니 이거 뜨끈뜨끈하거든요. 여기가 브레이크 캘리퍼도 레드 컬러로 21인치 타이어가 멋스럽게 달려 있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솔직히 카이엔은 생긴 것보다 차가 더 커 보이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전장은 5m가 넘지 않지만 사이즈로 봤을 때는 좀 무게감이 있게끔 더 길어 보이고요. 전폭도 좀 넓어 보이는 차. 그리고 SUV니까 전고 측면에서도 손해보는 게 없는 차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에 보시면 포르쉐의 모든 라인업이 마찬가지로 마치 조개가 탁 이렇게 닫혀 있는 것 같이 아주 잘 맞물린 형태의 이런 후면부도 만나실 수가 있어요. GTS라는 거 포기할 수 없잖아요. 딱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달려 있어서 아래쪽에 보시는 이런 듀얼의 배기 파이프와 연결지어서 위쪽에 이 윙까지, 와 진짜 그냥 하나로 이 덩어리 자체가 확실히 스포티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트렁크를 딱 열었을 때 야, 공간이 그래, 어떻게 포르쉐를 여러분 이런 공간으로 즐길 수 있겠어요. 이렇게 넉넉한 기본 용량이 700리터가 넘는 그런 상황이고요. 당연히 시트도 앞쪽으로 홀딩을 했을 때 눕히시면 바로 내려가는 형태입니다. 자, 요렇게 보셨을 때 오, 뭐 긴 짐, 골프백 이런 거 한 12개 정도 실을 수 있겠는데? 얘는 뭐 엔진도 넉넉해, 공간도 넉넉해, 사귀고 싶은 <laughs> 남자 느낌?
제가 이런 표현 진짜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정말 카이엔 GTS의 매력에 좀 빠지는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멋진 제주도의 풍경과 함께 차를 열심히 시승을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감성 있게 오늘의 시승기를 즐겨주셨길 바라고요. 카이엔 GTS를 좀 더 제주도 이런 멋진 섬이 아닌 제가 살고 있는 일상 속에서도 좀 타보는 기회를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차봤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따끈따끈하고 핫한 새로운 자동차 소식 많이 받아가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